오늘의 매물 캠핑캠퍼 렉스턴 칸 알에스 모델입니다. 풀옵션 실내 공간을 갖추어 편리한 캠핑을 지원하며 안전성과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캠핑 라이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. 주침실 확장이 되는 모델, 옵션 및 판매가 안내드립니다. 전기사양으로 인산철 배터리 팔백 암페어, 한전 충전, 주행 충전, 태양광 천백 와트, 인버터 삼 킬로와트, 내부에는 천장형 에어컨, 에바스 디 파이브 온수난방 보일러, 냉장고, 전자레인지, 개수대, 청수 백팔십 리터, 오수 백 리터, 욕실, 고정식 변기, 노래방기기, 세탁기, 온수매트, 외부에는 어닝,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, 후방카메라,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된 모델입니다. 판매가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캠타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캠핑카 살 땐 캠타요, 캠핑카 팔 땐 캠타요. 감사합니다.